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부처님의 직설인 아함경 시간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아함경은 대승불교, 대승불교가 아니죠. 북방불교하고 달리 북방불교는 어떻습니까? 어렵고 복잡하고 중언부언하고 횡설수설하고 빙 둘러서 이야기하고 비비 꽈놨죠. 허황되기도 하고. 근데 부처님의 직설은 그의 목사가 설교하는 것처럼 쉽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번 시간에 뭐냐면은 인생에서 실패하는 지름길은 무엇이고 실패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실패하는 짓을 안 하면 되겠죠. 자, 부처님이 기원정사에 계실 때의 일이다. 어느 날 용모가 단장한 젊은이가 찾아와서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 인생에서 실패하거나 파멸하기 전에 그것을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다 성공하고 싶죠. 가끔씩 또 팔자가 되게 나쁘거나 또 또라이들은 실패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의외로 많습니다. 부처님이 대답하십니다. 젊은이여, 성공하는 것도 알기 쉽고 실패하는 것도 알기 쉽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는가? 첫째, 나쁜 친구를 좋아하고 좋은 친구와 사이가 멀어져 원한을 맺으면 그것은 파멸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근묵자흑이죠. 근주자적이고. 악한 일을 좋아하고 착한 일을 싫어하며 저울로서 남을 속이면 그것은 파멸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인과응보죠. 선인선가 악인악가다. 꼬리가 길면은 잡힙니다. 장기나 바둑 같은 잡기를 즐기고 술을 마시며 여자에 빠져 방탕하며 재물을 허비하면 그것은 파멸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여기서 어떻습니까?
뭐 술도 적당히 마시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여자도 어, 좀 남녀간에 일을 피할 수는 없죠. 근데 이 중에 제일 무서운 거는 어, 늘 이야기하자면 여자가 제일 무섭다. 근데 막 쓸데없는 잡기는 그렇습니다만은 뭐 장기나 바둑 같은 이런 잡기는 괜찮다고 봅니다. 사람이 일만 하는 것도 아니죠. 늘 긴장해서 살 수는 없죠. 자, 아내가 남편을 두고도 스스로 정절을 지키지 않거나 남편이 아내를 두고도 다른 여자의 눈을 돌리면 그것은 파멸의 문으로 가는 것이다. 이 뭐 간통죄가 폐지되어 놓으니까 지금 난리입니다. 이 난리의 짓을 하려고 간통죄를 폐지했겠죠. 그 피해는 누가 돌아가느냐. 우선 남을 해치는 것 같지만 그게 돌고 돌아서 부메랑에 대해서 자기한테 돌아옵니다. 또 늙은 여자가 젊은 남자를 마음에 두고 질투하거나 늙은 남자가 젊은 여자를 맞아들이려 하면 그것은 파멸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근데 맞는데 우리 또 주역에서는 어, 조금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늙은 여자가 젊은 여자하고 어, 교접하거나 결혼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나쁘다 이렇게 놨고, 해롭다 이렇게 놨고, 늙은 남자가 젊은 여자하고 교접하거나 어, 결혼하는 것은 좋다고 해놨습니다. 남자의 성숙과 노련미, 여자의 젊음, 환상적인 궁합이 될 수 있죠. 잠을 많이 자고 게으르며 썩내기를 좋아하며 돈푼이나 있다고 친구들을 모아 주지영림에 빠지는 행동을 하면 그것은 파멸의 문에 이르는 것이다. 근데 현대에 올수록 이 우리가 식욕, 초면욕, 성욕이죠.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잠을 자야 심신이 건강해지죠. 오래 살고. 그래서 잠 잘 자는 것은 복이다. <laughs> 나쁘다고 얘기할 수 없다.
친구들 모아 주주형님에 빠지는 행동. 막 이거는 주주형님이 빠지면 안 되겠지만은 형편이 되면은 어, 친구들이나 친척한테 그 출가 사주세요. 괜찮습니다. 복 쌓고 덕 쌓는 길 중에 가장 빠른 게 돈 주고 뭐 먹이는 거죠. 능력은 고려하지 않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자 하거나 진주 목걸이와 가죽신과 같은 사치품 갖기를 좋아하면 그것은 파멸의 문에 이르는 것이다. 자, 능력도 없고 소신과 철학도 없고 자리에 타는 마음도 없고 하면서 어? 권력욕만 있어서 높은 자리에 올려놓으면 어떻습니까? 국가 민족을 파멸에 이르고 결국 자신도 해치죠. 대부분의 지도자들이 그랬다. 현대사회만 봐도 어떻습니까? 이승만, 박정희, 뭐 전두환 말고는 나머지는 뭐 다 개판이죠. 대통령 돼서 죄만 지었다. 출세해서 죄만 지었다. 진주 목걸이 가죽신과 같은 사치품 갖기를 좋아하며, 지금 젊은 여자들이 돈벌이가 뭡니까? 안가면 대출해서 몸 팔아서 맛집 탐방, 명품 소비, 성형, 해외여행 난리도 아니죠. 자, 또 인생에서 실패하는 지름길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남으로부터는 좋은 음식을 대접받고 남에게는 대접하지 않는 사람. 세 번 얻어먹으면 한 번은 사이자. 전 형편이 어려우면은 어, 다섯 번 사면 한 번은 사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은 막 부득이하게 피해야 된다. 얻어먹지 말아야 된다. 안 그러면 말로 내가 십만 원어치 얻어먹었으면 말로 천만 원, 십억에 말보시를 할 수 있죠. 그렇게 해야 된다. 말보시하는 사람 이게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쉬운 건데. 사문이나 바라문이 보시를 청해도 인색해서 공양할 줄 모르는 사람도 파멸의 문에 이르는 사람이다.
교회, 성당, 절에 가서 형편되면은 어, 조금 시주하세요. 그게 자신이나 그리고 자기 자녀들의 복을 쌓는 길입니다. 부모나 나이 많은 어른을 공경하지 않고 공양할 줄 모르며 부모 형제를 때리거나 욕하는 사람 잘 될 리가 없죠. 그런데 이런 거 겁나게 많습니다. 효도하는 사람 드물죠. 효도가 드물기 때문에 효도 효도 그럽니다. 그리고 부모 형제를 때리거나 욕하는 사람 이거 많다. 죽이는 사람도 많다. 부처님과 그 제자들을 비난하고 혈뜯는 사람, 수행을 제대로 하지 않았으면서 높은 경지에 오르는 척하는 사람도 파멸의 문에 이르는 사람들이다. 자, 부처님과 그 제자들을 비난하고 헐뜯는 사람, <laughs> 예, 누가 생그렇습니까? 기독교인들이 그렇죠. 불교인들은 기독교인들을 어, 욕하지 않습니다. 거의 욕하지 않는다. 그리고 불교 프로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근데 기독교는 마구잡이로 내로남불로 불교를 헐뜯죠. 불교에 대해서 전혀 몰라. 공부도 못하게 해. 근처도 못 가게 해. 이런 건 나쁘다. 아이, 그럼 법사님은, 도사님은 뭐 뻐끔한 <laughs> 불교 욕하고 스님 욕하던데 그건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건 뭐 욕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어떻습니까? 자등명 법등명 하라고 그랬고, 종교든 신이든 철학이든 간에 그 자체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다. 중생들을 위해서 있는 거죠. 자, 불교에 대한 애정이 많기 때문에 스님들의 잘못된 행태, 공부 안 하는 행태를 욕하고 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중생들한테, 그런 사람들한테 속아서 소경이 소경을 따라가는 짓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엄청난 피해를 입으면 안 된다. 그런 뜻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수행을 제대로 하지 않았으면서도 높은 경지에 오른 척하는 사람도 파멸의 문에 이른다. 자, 조계종에서 이야기하는 그 참선 그거 안 된다 그랬죠. 그거는 중국 도교에서 들어온 정통 불교가 아닙니다. 그리고 참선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아, 참선 깨달으면 일반인들은 못한다. 스님만 할 수 있다. 스님은 뭐라 그럽니까? 아, 보통 스님들은 못한다. 내만 할 수 있다. 말로 글로 설명해 보세요. 아, 이거는 말로 글로 설명할 수 없다. 이시라고 잡아줬어. 왜 그렇습니까? 신비주의, 배타 독점주의에서 술밥 얻어먹고 대우받고 그러려고 거짓말하는 거죠. 속이는 거죠. 부처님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실패와 파멸에 이르는 길에 이르는 길은 이미 눈이 훤히 보이는 것이니 지혜로운 사람은 험하고 두려운 길임을 알아 멀리하고 피해야 하느니라. 조금 전에 했던 파멸에 이르는 길에 이르지 않으려면은 이 나쁜 짓, 잘못된 짓, 그런 짓을 하지 않으면 되겠죠. 자, 길이 길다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인생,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인생. 좋은 일 할 수 있으면 좋은 일 해야 하고 자리에 타해야지 남한테 해코지하고 사회에 타해하는 짓을 해서는 안 된다. 자기의 현생이나 남은 생이나 남은 생이나 후손들을 위해서. 자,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법률은 도덕의 최소한이죠. 이 종교 이거 뭡니까? 어렵고 복잡하고 난해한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착하게 살아라는 거죠. 이 수많은 경전이 필요가 없다. 물론 필요 있지만 양심에 따라서 상식과 경우대로 행동하면은 그것이 곧 부처고 예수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어. 성인이고 군자야. 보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양심에 어긋난 짓을 하죠. 그 양심에 어긋난 짓을 하면은 그게 업이 된다. 업이 돼서 언젠가는 돌려받아야 된다. 여러분, 양심을 지키십시오.